Makes you wonder.
같이 풀자. 오늘은 수동태 첫 번째 날입니다. 워크북 40쪽 펼쳐놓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주제는 능동태, 수동태연. 자, 세상의 반에, 문장의 반에, 영어 문장의 반은 능동태고 반은 수동태라고 한다 했지, 그치? 자, 그러면 능동태는 뭐고 수동태는 뭔지 한번 볼까요? 능동태는 주어가 동작을 직접 한다. 주어가 동작을 직접 행하는 것을 능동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어가 뭐뭐 한다, 뭐뭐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동태는 뭘까? 수동태는 주어가 동작의 영향을 받거나 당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주어가 뭐뭐 당하다, 뭐뭐 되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수동태를 구분하냐? 선생님이 한 방에 볼 수 있는 거, 한 방에 알아보는 거 뭐라 그랬지? 동사 자리에 어떻게 생겼어? 비동사 플러스 pp 형태로 돼 있으면 수동태라고 했습니다. 동사 자리에 비동사 플러스 pp, 우리 pp 많이 들어봤다. 기억납니까? 우리 동사의 3단 변화 외울 때 go, went, gone, eat, ate, eaten, sleep, slept, slept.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게 바로 pp입니다. 과거 분사라고. 자, 요게 들어가 있으면 수동태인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모든 동사 자리에 비동사 플러스 pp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수동태 만든다 그랬지. 근데 수동태를 만들 수 없는 경우가 있어. 어떨 때 못 만들까? 동사가 자동사이거나 상태나 소유를 나타내는 동사들은 수동태를 만들 수 없습니다. 자, 기억납니까? 동사들? 뭐 있었더라? Arrive, rise, happen, appear, look. 또 have, resemble, belong to, consist of, suit, lack 이런 동사들은 수동태 못 만든다고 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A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에 1번. 쌤 마음대로 풉니다. 2번, 5번, 5번 풀어보자. 1번. Diamonds are cut by razors. 다이아몬드, 주어가 동작을 직접 하는지, 동작을 당하는지. 주어인 다이아몬드가 동작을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다이아몬드는 자릅니까? 잘려지는 거야? 잘림을 당하는 거다. 그치? 그럴 때 수동태 씁니다. 우리 by 행위자 나왔네. 자, 전치사 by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치사들도 많습니다. 그거는 다음에 배울 테니까 반드시 by가 아니라는 것도 하나 알고 갑시다. 자, 5번. The robot carried was carried the box to the door. 주어가 동작을 하는지, 동작을 당하는지 봅시다. 로봇은 옮겼다, 옮겨졌다, 옮겨진다. 그 박스를, 목적어를 문에. 로봇은 박스를 문에 옮겼다. 로봇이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로봇이 하는 거다. 그치? 그럴 때는 carried 써서 요건 능동태 문장이네. 그치? 됐습니까? 자, 목적어가 있으니까 얘는 다시 수동태로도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번 한번 볼까요? The car crash happened, was happened last night. 딱 봐도 알겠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자동사는 수동태 만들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happen이란 동사 있었는데 기억납니까? The car crash, 자동차 충돌 사고가 일어났다, 발생했다. 언제? 지난밤에. 자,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이거 능동태밖에 안 된다는 거 이미 알고 있어. 그런데 해석 한번 보니까 The car crash happened, was happened. 자동차 충돌 사고가 일어났다, 일어나졌다, 지난밤에 사고가 일어나지나? 그런 건 아니다. 그치? 그런데 아울러서 이런 자동사들은 조금 외워놓는 게 좋겠습니다. 그치? 조금 더 힘내서 외워봅시다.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확인할게요. 자, B번 갑시다. 주어진 동사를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고 주어와 동사 의미를 관계를 고르시오. 자, write, play, paint, make, build, bring up 동사들이네, 그치? 수동태가 되면 be 플러스 pp를 쓰시고 능동태이면 상황에 따라서 과거든 현재든 쓰시면 되겠습니다. 봅시다. 1번 The love letter in 1872. 주어네. 편지가 어떻게 됐어? 1822년, 1872년에 편지가 직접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편지가 쓸 수 있나? 안 된다, 그치? 주어가 쓰여졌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할까요? 과거다, 시제가. 그치? 과거니까 was.
Written 이라고 써야 되겠네. The love letter was written in 1872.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까? 3번. The farmer, the fence green. 자, 농부가 동사했대. 뭐를? 펜스를 초록색으로, 페인트라는 동사, 칠하다는 동사네. 그러면 농부가 동사를 동작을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농부가 직접 칠했다, 그치? 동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쓰면 돼? 요거 좀 지울까요? The farmer 칠했다. Painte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능동태 문장이네요. 얘는 수동태고. 됐습니까? 자, 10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문장을 완성하시오. 자, 이 문장 보니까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라는 것 같네요. 자, 한 번만 더 정리하겠습니다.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능동태 어떻게 생겼더라? 주어, 동사, 목적어. 반드시 동사, 동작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래. 동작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냅니다. 동사는 수동태니까 어떻게? 비동사 플러스 pp로. 자, 주어는 by 행위자. 인칭대명사에서 주격이었으면 얘는 목적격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목적어 마찬가지. 인칭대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때는 여기 또한 주어 자리로 바꿉니다. 하나 더. 자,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확인하시고 이 동사의 시제를 확인하셔서 비동사 am, are, is, was, were 구분해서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10번 1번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The team celebrates a victory every year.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The team 축하합니다. 승리를 매년 해마다 그 팀은 승리를 축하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수동태 만들 수 있다, 그치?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나옵니다. A victory. 자, 동사 자리에 반드시 뭐? 비동사 플러스 pp 형태 쓰라고 했습니다. A victory 단수다, 그치? 그러면 여기 시제는 현재니까 is나 am이나 are 중에, 그런데 단수니까 어떻게? Is celebrated By the team every year. 승리는 축하되어졌다, 되어진다다, 그치? 승리는 축하되어집니다. 팀에 의해서 매년마다. 그 팀이 자, 승리를 축하합니다. 수동태로 바꾼 문장입니다. 확인합시다. Be 플러스 PP. 2번. 2번 풀어볼까? 3번. 3번 풀어보자. 3번만 풀어볼게요. My aunt laid the baby in the stroller. My aunt laid the baby in the stroller. 자, 주어. 네, 숙모는 놓았다, 눕혔다. 그 아기를 유모차에. 자, 목적어 있는 거 보입니까? 그러면 한번 볼까? 자, lay 동사. 놓다. 놓았다. 됐습니까? 자, My aunt laid the baby in the stroller. 자, 목적어 우리 찾았으니까 예, 주어 자리로 가야지. The baby. 자, laid는 과거 시제다, 그치? The baby가 3인칭 단수이고 과거 시제니까 동사 뭐가 와야 될까? Was laid 어디에? In the stroller by my aunt. 그 아기는 눕혔다, 눕혀졌다, 그치? Lay가 놓다인데 아기를 놓았어. 놓아졌다. 눕혀졌다. 어디에? 유모차에 숙모에 의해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드시 문제 풀고 큰 소리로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